안녕하세요. 아름답고 세련된 중년 여성을 위한 채널 안나푸르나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이라면 꼭 한 벌쯤 소장해야 할 특별한 스커트, 바로 랩스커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트렌드 아이템이 아니라 체형 커버부터 스타일 완성, 감정적인 만족감까지 모두 담고 있는 이 옷. 왜 지금 중년 여성에게 랩스커트가 꼭 필요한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 안나푸르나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중년 여성의 체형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랩스커트의 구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복부, 허벅지, 골반 등의 변화가 생기게 되죠. 이럴 때 너무 타이트하거나 고정된 사이즈의 옷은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랩스커트는 허리끈이나 버튼을 통해 사이즈 조절이 자유롭기 때문에 오늘의 내 컨디션에 맞춰 여유있게 혹은 살짝 타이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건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서 내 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옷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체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하는 디자인. 랩스커트는 일반적인 스커트에 비해 A라인이나 세미플레어 형태가 많아 허벅지나 종아리, 엉덩이 라인 등 노출이 부담스러운 부위를 자연스럽게 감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걷거나 앉을 때 드러나는 주름의 흐름이 매우 부드럽고 우아해서 단순한 체형 커버를 넘어서 여성스러움을 배가시켜줍니다. 셋째, 랩스커트는 움직일 때마다 실루엣이 살아납니다. 옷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그 느낌 아시죠? 랩스커트는 고정된 라인이 아니라 몸의 움직임에 따라 자연스럽게 퍼지며 주름이 잡히고 풀어지기 때문에 걸을 때, 앉을 때, 살짝 회전할 때마다 그 우아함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랩스커트를 입으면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거예요. 넷째, 중년 여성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 키워드 우아함, 단정함, 세련됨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랩스커트는 노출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여성스러움을 극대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게다가 소재와 컬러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TPO에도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실크 소재는 특별한 모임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 린넨 소재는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고 멋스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계절감과 무관하게 사계절 활용이 가능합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면이나 린넨 소재의 랩스커트를 반팔 블라우스와 매치하고, 가을엔 니트와 함께, 겨울에는 타이츠나 부츠를 활용해 따뜻하게, 봄에는 얇은 가디건이나 셔츠와 함께 코디하면 됩니다. 계절에 따라 상의만 바꿔도 분위기가 달라지는 랩스커트는 중년 여성의 옷장 속 믿고 입는 아이템이 되어줄 거예요. 여섯째, 다양한 체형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이 풍부합니다. 하체가 통통한 분들은 A라인 롱 랩스커트를 추천드리고요. 키가 작으신 분들은 무릎선에서 떨어지는 랩스커트를 선택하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골반이 작으신 분들은 러플이나 프릴이 있는 디자인으로 볼륨감을 보완할 수 있고, 활동이 많은 분들은 H라인 랩스커트로 실용성과 단정함을 모두 챙길 수 있어요. 일곱째, 스타일링이 정말 쉽습니다. 상의로는 기본 티셔츠, 블라우스, 니트, 셔츠까지 어떤 아이템이든 랩스커트와 잘 어울려요. 특히 허리 라인이 강조되기 때문에 상의를 살짝 넣어 입는 French tuck 스타일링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플랫 슈즈, 슬링백, 뮬, 앵클 부츠 등 다양한 신발을 매치하면 사무실에서도 외출 시에도 완벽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여덟째, 감정적인 만족감. 중년 여성들은 단순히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나를 위한 스타일을 찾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 면에서 랩스커트는 입는 순간 기분이 전환되고 거울 앞에 선 자신에게 미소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옷이 주는 위로, 그게 바로 랩스커트의 매력입니다. 아홉째, 나이에 어울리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랩스커트는 너무 어려 보이려고 하지 않으면서도 그렇다고 나이 들어 보이지 않게 해줘요. 성숙한 아름다움과 세련된 감성을 동시에 담고 있죠. 이것이 바로 진짜 동안 스타일입니다. 중년 여성에게 필요한 건 과도한 트렌드가 아니라 나에게 어울리는 옷을 알고 입는 지혜입니다. 열 번째, 건강과 연결된 편안함. 복부를 너무 압박하지 않고 다리 움직임도 자연스럽기 때문에 관절이나 허리, 골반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특히 오래 앉아 있어야 하거나 장시간 외출할 때도 불편함 없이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활동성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선택이 됩니다. 이 외에도 랩스커트는 세탁이 간편하고 옷걸이에 걸어 보관하면 형태도 잘 유지되며 여행 시 구김도 적어 실용적인 아이템으로도 우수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랩스커트를 고를 때 꼭 알아두면 좋은 팁 몇 가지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랩 부분이 너무 짧으면 걷거나 앉을 때 벌어질 수 있으니 겹치는 부분이 넉넉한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둘째, 허리끈은 너무 얇은 것보다 적당히 두께감 있는 것이 허리 라인을 예쁘게 살려줍니다. 셋째, 무릎 위 길이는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무릎 아래 또는 종아리 중간까지 오는 길이를 추천드립니다. 넷째, 체크나 스트라이프 같은 패턴은 하체를 부각시킬 수 있으니 체형이 고민된다면 단색이나 은은한 패턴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랩스커트는 단순히 하나의 옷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나를 위한 배려, 품위, 스타일, 여유, 그리고 자신감이 담겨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나를 위한 단 하나의 스커트를 찾고 있다면 그 답은 랩스커트일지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랩스커트 스타일링 팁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아름답고 세련된 중년 여성을 위한 채널 안나푸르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